오늘 그 계획했던 대로 메뉴 잘 나온 것 같아요, 여러분들?
네.
<laughs> 뭐가 이렇게 엄청 뭐 비주얼이 막 올락내락.
야, 우리 바쁘잖아. 우리 뭐 저거 이상하게 그냥 밥 안 담으면
이거는 감자, 뭐예요, 이거는?
아니, 밥
감자전에 치즈 들어간 거예요.
그냥 밥을 담으면 되잖아.
감자전에다 치즈가 들어갔어요?
베이컨도 들어갔어요.
아, 그래요? 뭐 맛이 또 특이하겠네.
이러면 헷갈리는데?
메뉴에 너무 엄청 뭐가 다양하네. 지금 이거는 뭐예요? 이거는?
깻잎.
깻잎, 아, 깻잎 채를. 이 깻잎 채는 뭐하고 같이 먹어요? 이게 불고기인가?
아니야, 오리고기.
오리예요? 아, 오리에다가 같이 먹으라고 깻잎 슬라이스 아주 잘게 채를 썰었네.
엄청 좋아요. 아니, 눌린 거야, 눌린 거.
그냥 밥 다 먹어도 될 것 같아.
여러분들 이거 메뉴 구상은 누가 이렇게 특별한 아이디어 낸 거 있어요?
아니, 밥 빼기로 했는데 밥 무조건 먹지. 그냥 자기 먹은 거 봐가지고 어? 아, 생일때만 일단 반 잡을게요.
어?
지금 나의 손이 안 좋아서.
아이디어 누가 낸 사람 있어요?
네, 저희 다 같이 뺄까?
아, 다 같이 했어요?
아니, 애초에 밥 빼기로 했으면은 쌈무부터 가서 빼.
밥 없는 거 이제 빼.
오늘 밥에다가 정성을 엄청 들이던데 밥 어떻게 잘 만들어졌나요?
이것도 그냥 네.
아, 밥을 5개 빼줄게.
여러분들 이거 구상하는데 얼마나 걸렸어요?
나 이시간 빼.
구상하는데요?
도시락 만들고 막 이렇게 하는데 한 시간적으로 따지면 한 어느 정도 저기 한 것 같아요?
저희 2주 동안 거의 완전 2주 동안 빡세게 아이디어만 하고.
아, 예. <laughs> 어우, 아이디어 서로 막 공유하고 그랬어요?
네.
2주 동안?
네.
아, 그것도 2주 동안 고민한 만큼 또 맛도 한번 기대를 좀 해볼게요.
계속 주제도 바뀌고.
이거는 오일 마늘인가?
하면서
콩피예요.
오일 콩피 마늘.
네.
아, 콩피를 했군요. 오일을 좀 따뜻하게 해가지고 마늘하고 해가지고 마늘에다 오일에다 절여놓은 거죠, 마늘을.
야, 메뉴판 좀. 아, 안 돼.
영양적으로도 이렇게 많이 생각해서 만드는 것 같습니다.
더 똑같이 한 큰술씩 먹는 거야. 더 완전
맛이 기대되네요. 한번 맛 한번 기대해 볼게요. 이거 단호박, 이거는 퓨레를 만드는 것 같아요. 단호박하고. 네, 맛이 기대됩니다.
이거 깻잎 올려주세요.
자, 이게 완료인가요? 이렇게 하면, 아, 요게 완료래요.
네. 아, 이거 밥이 너무 좋은 거 아니야?
이게 완료된 거.
밥, 야, 밥 다시 두고 싸서
이게 완료된 도시락인 것 같아요.
야, 쿠키는 면이지.
아, 맛 기대됩니다. 맛 기대할게요. 예.
컵.